근데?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산속의 형제가 추석을 맞이하여 이 산속에도 식구들이 찾아왔네요. 여러분은 지금 어떻게 어떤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?
뭐야? 어. 나 영상 안 짜증나. 형 어그로.
양고기를
형 어그로 잘하잖아.
양고기 갈비를 굽고 있습니다. 지금.
유튜브 친구들 안녕.
이거 좀 더. 아, 한 잔씩밖에 안 먹었다.
아니 안 찍어. 끝났어. 왜 기다려?
왜?
아니 벌써. 왜 기다려?
그럼 힘들어. 똑같이 해야 할 거면은.
아 빨리.
엄마 뭐 먹어야 돼.
많이 먹어. 고기, 고기 없지. 어, 먹어, 고기 먹어도 돼.
오빠, 너 좀 샀어.
응? 고기?
좀 덜 타게.
어.
마늘 있어.
여기가 매워서 그래? 지민이, 지우?
어.
여보 이거 먹고 먹어야 돼.
아, 어.
아,
아니 이거 탄수화물 이거.
어.
우리만 먹을 거야. 니네는 안 줄 거야 이거는.
너무 생각도 안 써.
안 먹을 거야.
응. 좀 맘 놓고 먹잖아.
지민아,
왜?
이렇게 칼로서 꽉 찬다 카메라에.
아, 좋죠.
<laughs>
완전 좋죠. 어그로 끌고.
아니 쓰레기 봉투 어디다 버려야 돼?
나, 나도
이따 그냥 어디나.
나무 조금 더 잘라놓은 것 좀 갖다 줄래?
너무 탄맛이 많이 나.
갖고 와.
잠깐만.
모르겠어.
여기 마스크도 같이 쓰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니야? 오 인 이상인데?
응. 외지인들은 마스크 쓰셔야 됩니다.
오 인 이상이 마스크 써야 돼.
마스크를 피해서.
응.
이거 됐어.
어이구야, 많이.
이거 줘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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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줘.
괜찮아요.
아니, 쟤 주라고.
아니야, 쟤네 주면 안 돼.
왜?
대박. 아, 매워.
그래.
아.
이거 뭔 냄새 이거? 개, 개 냄새 나지 않아? 개 냄새나? 개 순한 냄새 같지 않아?
끈적끈적하는 게 뭐야?
어디?
흰진이야?
응. 그 나무 갖고 온 거?
여기도
나무 갖고 와서 그렇구나, 지금.
아.
네, 여러분, 남은 추석 시간 가족과 함께 재밌게 보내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
너무 탔어.
여러분, 다음에 만나요.
불 태우지 마, 저거 다.